이번 동영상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be동사를 사용한 1형식 예문들을 보겠는데요. 이 예문들은 거의 다가 실제 생활에서 사용되는 예문들입니다. 그래서 잘 익혀두시면 실제 생활할 때 많이 잘 쓰실 수 있고요. 10개 문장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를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떤 뜻으로 썼냐 하면 주어가 뭐다, 주어가 어떤 상태다, 주어가 뭐다 이렇게 썼었죠. 주어가 뭐이다 이런 식으로 썼었습니다. 예를 들면 he is tired 하면 그는 피곤한 상태다. 그 다음에 they are chairs 하면 chair가 의자잖아요. 그래서 they 그것들은, they are chairs 그것들은 의자들이다. 이런 식으로 주어가 뭐다라는 뜻으로 be동사를 썼었는데 be동사 뜻은 그 외에도 또 뭐가 있다 이런 뜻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있다. 예를 들면 컵이 여기에 있다. 이럴 때 이제 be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컵이 여기에 있다는 이제 우리말이고요. 이거를 영어로 바꾸면, 영어 순서로 하면 컵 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영어는 조사가 없으니까 그냥 컵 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요. 이것을 이제 영어로 표현하면 a cup is here. 이것이 이제 영어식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be동사 is, a cup is here 할 때 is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말에 제일 비슷한 뜻이 되겠습니다. A cup is here 하면 컵이 여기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Here is a cup 인데요. 여기서 here는 여기에란 말이고요. cup은 이제 우리 물 마실 때 쓰는 컵입니다. 그래서 here is a cup 하면은 여기에 있다 컵이 이런 말이 되겠고요. 우리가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컵이 여기에 있다 할 때 a cup is here 이런 문장을 썼었잖아요. 그래서 a cup이 있다 여기에 이런 말이 됐었는데 1번 문장하고 비교를 해보면 1번 문장에 here가 먼저 나오죠. Here 그 다음에 is a cup 하고 순서가 조금 달라집니다. 그래서 a cup is here, here is a cup 하고 같은 말인데 here가 먼저 앞으로 나올 때는 be동사가 here 다음에 오더라. 이 순서가 조금 바뀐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here is a cup 하면은 여기에 있다 어느 하나고 컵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컵 하나가 있다 이런 말이 되는데 here is 하면은 보통 그냥 여기에 뭐가 있다 할 때 here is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컵이 여기에 있다 할 때 a cup is here 보다는 here is a cup 이렇게도 많이 쓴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엔 여기에 뭐가 있는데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있을 때, 복수가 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2번 문장 Here are two plates 인데요. 조금 전에 문장은 Here is a cup 단수였고요. 복수가 될 때는 be동사 are를 씁니다. 그래서 here are two plates 이렇게 되겠죠. two는 둘, 2입니다. 숫자 1, 2, 3, 4 할 때 2가 되겠고요. plate는 접시입니다. 숫자를 보면 1, 2, 3, 4 이게 숫자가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12까지만 보시면 일단 되겠습니다. 그래서 1, 2, 3, 4에서 12까지가 영어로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됩니다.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많이 쓰는 단어들이니까요. 그 다음에 here are two plates는 다르게 순서를 바꿔서 two plates are here 이렇게 해도 같은 뜻이 되겠죠. 그렇지만 여기에 뭐가 있다 그럴 때는 here is, here are 이렇게 많이 쓰게 되겠고요. 뜻은 여기에 있다, 둘 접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가 here are two plates하고 two plates are here 할 때 비동사 순서가 조금 바뀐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뭐가 있다 그럴 때 여기에 뭔가가 단수이면 here is가 됐었고요. 여기에 뭐가 있는데 그 뭔가가 복수일 때 여러 개가 있을 때는 here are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아니고 저기에 있다 할 때는 there is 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 mirror는 이제 거울이고요. there는 저기입니다. 그래서 저기에 거울이 하나 있다 그러면 there is a mirror 이렇게 쓰겠고요. 같은 말은 a mirror is there 하고 같은 말이 되겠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뭐가 있다 할 때 there is 또는 복수일 때는 there are 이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기에 있다 하나 거울 이 표현이 사실은 저기의 뜻은 조금 사라지고 그냥 거울이 있네 하면 there is a mirror 뭐가 있다 할 때 there is, there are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저기의 뜻은 조금 사라진다고 좀 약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에 뭐가 있다 그러면 there is, there are를 쓰는데 복수가 있다 그럴 땐 there are를 씁니다. 비동사 복수형 are를 쓰게 되는 거죠. 4번 문장 보시죠. 네 개의 칼들이 있다. 그래서 칼들이 네 개가 있는 겁니다. 4가 4죠. 그래서 there are four knives 하는데요. knives는 knife, 칼에다가 복수형 s를 붙이면 knife 하고 f로 끝나기 때문에 knives 이렇게 바뀝니다. F가 V로 바뀌고 es가 되죠. 비슷하게 변화하는 것이 우리가 나뭇잎 배웠잖아요. 나뭇잎이 leaf였는데 그것들을 복수로 바꾸려면 leaves가 아니고요. leaves 하고 f를 v로 바꾸고 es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knife나 leaf 이렇게 f로 끝나는 것들은 복수로 바꿀 때 f를 v로 바꾸고 es를 붙이더라 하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4번 문장의 뜻은 이제 저기에 뜻은 좀 약하지만 저기에 있다, 넷, 칼들. 그래서 칼들 4개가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원어민들도 there is, there are 이제 착각해서 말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뒤에 뭔가 단수가 하나가 있을 때는 there is를 써야 되고 여러 개가 복수가 있을 때는 there are를 써야 되는데 말을 할 때 there is 해놓고는 말을 하려다 보니까 아, 여러 개가 있네 하면 머릿속에서 oh sorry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there is, oh sorry, there are 이렇게 말을 바꾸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원어민들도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글로 쓰면 써놓고 고치면 되니까 문제가 아닌데 말로 할 때는 문법적으로 말을 제대로 맞춰서 하려고 그러면 단수가 있다 할 때는 there is, 복수가 있을 때는 there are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을 하다 보면 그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원어민들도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걸 참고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are in my heart. 굉장히 달콤한 사랑의 속삭임, 연인들 사이에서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my는 나, I의 소유격이 됩니다. 그래서 I는 나고 my는 나의 라는 말이 되겠고요. Heart는 심장 또는 마음의 뜻입니다. 그래서 my heart 하면 내 마음이 되겠고요. You are in my heart 하면 그래서 당신은 있다 in my heart, 내 마음 속에 이런 말이 되겠죠. 소유격을 좀 보면 당신은 이제 you, 그 다음에 그 남자는 he, 그 여자는 she, 그것은 it, 우리는 we, 당신들 you, 그들 they인데 이것들의 소유격은 각각 your, 당신의, his, 그 남자의, her, 그 여자의, its, 그것의, our, 우리의, your, your는 you나 your는 단수든 복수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their는 그들, 그것들, 그들의 하는 their. 그래서 이 소유격들도 같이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많이 쓰기 때문에 기본적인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you are in my heart 뜻은 you, 당신은 are, 있다, in my heart, in 안에, my heart, 내 가슴 안에, 내 마음 안에, 당신은 내 마음 안에 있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네, you are in my heart 한번 보실까요?
Ray, in my heart.
네, 여자 주인공 이름이 레이였습니다. 그래서 Ray, you are in my heart 라고 하는 표현이죠. 6번 문장입니다. He is in the conference room. 그 남자 어디 있어 할 때 그는 어디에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해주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conference는 그 회의입니다. 좀 큰 회의가 되겠고 비슷한 말로 미팅이 있죠. 회의. 한번 소개를 했던 단어들입니다. Room은 방이죠. 쉬운 단어입니다. 그래서 conference room 하면 회의실. 그는 있다. 어디 있냐면 in 어디 어디 안에 the conference room 회의실 안에 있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네, 동영상을 보면 먼저 이름을 부르고 시작합니다. 버기야, 나는 확실히 믿어. 그들이 저 안에 있다고 라고 말하는 겁니다.
Bergie. I'm sure. They're in there.
네, 잘 들으셨나요? 약간 속삭이듯이 말해서 좀 듣기 힘드셨나요? 네, 나온 대사는 Bergie, I'm sure they are in there. 버기야, 나 확실하게 믿어. 그 녀석들이 저 안에 있다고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Bergie. I'm sure. They're in there.
네, 7번 문장입니다. 널리 쓰이는 표현인데요. It's up to you 하면 그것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당신이 알아서 하세요. 뭐 이런 말입니다. 좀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이 It's your call인데요. 이것은 당신의 결정에 달렸습니다 하는 It's up to you 하고 좀 비슷한 말인데 It's your call 하면 조금 더 뭔가 결심을 해야 되는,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뜻을 좀 의미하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좀 거의 비슷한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8번 문장입니다. My sympathies are with her 인데요. 여기서 sympathies는 단수가 sympathy, 동정심, 안타까운 마음 이런 뜻의 단어입니다. sympathy. 이것을 복수로 만들 때 끝에 y를 i로 바꾸고 es가 붙는 단수를 복수로 만들 때 sympathy가 sympathies 이렇게 바뀔 때 y가 i로 바뀌고 es가 붙는 이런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동정심이 sympathy가 되겠고요. With는 뭐뭐와 함께라는 뜻의 전치사입니다. 어디 어디 위에 하는 전치사는 on이고 어디 어디 옆에 하면 beside였고 뭐뭐를 위해서 하면 for를 쓰는 그런 전치사들 중에 하나입니다. 뭐뭐와 함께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My sympathies are with her 뜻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You have my sympathies 이런 말이 있는데 누군가가 참 안타까운 어려운 사정이 있고 그럴 때 아우 이거 안타까워서 어떡합니까? 제 마음도 참 제 마음도 아프네요. 이런 말을 할 때 딱 맞는 표현입니다. You have my sympathies. 당신은 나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마음도 안타깝습니다. 이걸 어떡하죠? 참 힘내세요. 이럴 때 You have my sympathies 이런 표현을 쓰고요. 또 누군가가 예를 들어 친척이 돌아가셨다 또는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우 참가 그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럴 때 You have my condolences 이런 조의를 애도 condolences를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뭐 애도를 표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8번 문장의 뜻은 my sympathies, 나의 측은한 감정들, 나의 안타까운 마음들은 Are with her. 있다 그녀와 함께. 그녀에게 참 마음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녀에게 굉장히 동정심이 드네요. 그녀의 사정이 참 딱하네요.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My sympathies are with her, but.
9번 문장 보시죠. This case is under investigation 인데요. 여기서 이제 case가 나옵니다. Case는 이런 경우 저런 경우 할 때 그런 경우란 뜻도 있고요. 또 사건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under는 이것도 전치사인데 뭐뭐 밑에, 뭐뭐 위에는 on이죠. Under는 그 반대말입니다. 뭐뭐 밑에. 그 다음에 investigation은 강세가 investigation에 있습니다. 게에 강세가 있고요. 이것은 조사, 수사, 뭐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 수사를 하잖아요. 그 수사, 조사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under investigation 하면 수사 중에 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비슷하게 under construction 하면 construction이 건설입니다. 그래서 건설 공사 중에 있다, 건설 중에 있다 할 때 under construction 이런 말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The situation is under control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situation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under control, control이 조작하다, 뭐 우리가 그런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under control, 우리가 조작할 수 있는 그 안에 아래에 있다. 그 상황은 지금 우리가 통제 중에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The situation is under control. 이런 뜻도, 이런 말도 좀 쓸 수 있고요. The spread of COVID-19 is not under control 하면 spread가 확산이거든요. 퍼짐. 우리가 빵에 뭐 발라 먹는 것도 잼도 있고 좀 더 잘 퍼지는 거 spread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spread는 퍼짐, 확산 이겁니다. COVID-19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죠. 그래서 the spread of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은 is not under control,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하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under 뭐 하면 뭐뭐 중에 있다, 뭐뭐 아래에 있다, 뭐뭐 그 범주에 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번 문장 This case is under investigation은 this case는 이 사건, is 있다, under investigation 수사 중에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10번 문장입니다. It's all about money. It'는 it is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all은 모든 이고요. About는 뭐뭐에 대해서라는 전치사고요. Money는 돈입니다. 뭐 쉬운 단어죠. 그래서 all about money 하면 모든 것은 about money, 돈에 대한 거다. 뭐 이런 말인데요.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이 It's all about family.
Family는 가족입니다. 그 다음에 it's all about honor. Honor는 명예입니다. 그래서 it's all about money가 그럼 무슨 말이냐면 그것은 모두 돈에 대한 것이다 라는 건데요. 돈이 제일 중요하다. 돈이 본질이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it's all about family 하면 가족이 제일 중요한 거다. It's all about honor. 명예가 제일 중요한 거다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문장들입니다. 번호 순으로 듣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1. Here is a cup. 2. Here are two plates. 3. There is a mirror. 4. There are four knives. 5. You are in my heart. 1. Here is a cup. 2. Here are two plates. 3. There is a mirror. 4. There are four knives. 5. You are in my heart. 6. He is in the conference room. 7. It's up to you. 8. My sympathies are with her. 9. This case is under investigation. 10. It's all about money. 6. He is in the conference room. 7. It's up to you. 8. My sympathies are with her. 9. This case is under investigation. 10. It's all about money.
네, 이번 시간은 이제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문장들 다 모아서 제가 먼저 우리말로 제시를 하고요. 여러분들은 주위에 사람 없으면 눈치 보지 마시고 큰 소리로 이제 영어로 말씀을 하시고 또 가능하면 손으로 또 써보시고 하는 시간입니다. 영어로 계속 큰 소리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속으로 중얼중얼만 해서는 별로 효과가 없고요. 자꾸 말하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자연스럽게 말이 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말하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큰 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컵 하나가 있습니다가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머릿속에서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here is, 그게 단수고 또 복수가 하면 복수인 주어가 되면 here are, 이 구조가 머릿속에 먼저 딱 떠올라야 됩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 그럴 때 here is, here are, 그게 단수냐 주어냐, 단수냐 복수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here is냐 here are냐 이걸 결정하면 되겠고요. 컵 하나라고 했으니까 단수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here is a cup 이러면 되겠다 하고 머릿속에 딱 생각이 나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여기에 접시 두 개가 있습니다 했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 그랬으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있다 그랬으니까 here is, here are 뭐지 하고 먼저 생각이 돼야 되고요. 주어가 접시 두 개, 복수니까 here are구나. 그러면 here are two plates.
네, 이렇게 머릿속에서 착착착 이제 생각이 나야 됩니다. 이것이 생각이 착착착 날 정도로 자꾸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3번 문장은 저기에 거울 하나가 있습니다. 또는 저기에를 빼고 그냥 거울 하나가 있습니다. 이런 표현인데요. 뭐가 있다 그러면 there is, 하나가 있을 땐 there is, 여러 개가 있을 땐 there are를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3번 문장은 거울 하나니까 there is a mirror 하면 되겠고요. 4번 문장은 저기에 또는 저기에 빼고 칼 4개가 있습니다. 칼 4개니까 복수잖아요. 여러 개가 있으니까 there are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칼 4개는 four knives, knife가 한 개고 이거를 복수로 바꿀 때는 F를 V로 바꾸고 ES를 붙이는 그런 변화를 하는 거죠. Knives. 그래서 there are four knives 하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장은 당신은 내 마음속에 있다. 속에 있다. 안에, 속에 하면 in을 쓰죠. 그 다음에 내 마음 하면 my heart 되겠고요. 그래서 당신은 있다 내 마음속에, You are in my heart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네, 다음 문장은 그는 회의실에 있다 하는 문장이었고요. 회의실은 뭐 meeting room 또는 conference room 하면 되겠습니다. 회의실에 있으니까 회의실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in the conference room. 그는 이니까 he is. 그래서 he is in the conference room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번 문장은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이건 좀 쉬운 문장인가요? 네, it's up to you. 이거는 흔히 쓰는 문장입니다. 네, 8번 문장은 그녀에게 위로 말씀드립니다. 하면 my sympathies are with her. 이런 거는 문장을 잘 익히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끝에가 her가 아니고 만일에 you, 당신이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my sympathies are with you 하면 당신에게 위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문장이 되겠죠. 제 위로 말씀드릴게요. 얼마나 상심되십니까? 이렇게 누구에게 위로 말할 때, 상대방 위로 말할 때 with you 하면 당신에게 주는 겁니다. 그죠? 네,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9번 문장은 이 사건은 수사 중이다 했고요. 이 사건은 this case 그리고 수사 중이다 하면 under, 전치사 under를 씁니다. 그죠? 잘 기억하셔야 돼요. under investigation, 수사가 investigation이니까요. 네, 그래서 this case is under investigation 하면 이 사건은 수사 중이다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장은 다 돈 때문이다. 본질은 돈이야 하는 문장이었고요. 네, It's all about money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동영상은 다양한 동사들을 이용해서 2형식 문장을 만들어보고 익히는 그런 동영상이 되겠습니다.